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 찾기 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퀸센스 IH 3단 찜솥으로 맛있는 요리를 더욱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넉넉한 34cm 사이즈로 다양한 찜 요리를 훌륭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갓성비 찜 요리를 위한 필수템. 힘멜 찜기용 실리콘 시트 원형 27.5cm 한 개로 맛있는 찜 요리를 간편하게 즐겨보세요. 지금 바로 2,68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삼우공업사 킹스타 3단 찜가마솥 찜판으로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넉넉한 크기로 다양한 찜 요리를 즐길 수 있어요. 튼튼하고 위생적인 찜채반으로 건강한 식단을 만들어보세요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키친아트 프리미엄 곰솥냄비. 넉넉한 28cm 사이즈의 통 3중 구조로 튼튼하고 인덕션까지 오케이. 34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국산 소도와 위생용기, 업소용 곰솥 28,300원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5갤런 용량의 위생적인 찜솥, 들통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으로 주방의 위생과 편리함을 동시에 잡으세요.